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아름이라고 합니다.
네. 말투가 평소랑 달라졌어요.
뭐야, 변호사야?
네. 네, 저희 이제 봉사하러 와서 저희 구독자님과 저희 지인분들 왔습니다. 네. 야, 이게 제일 먼저 얘기했어.
안 가야 돼. 안전지대.
아무 생각 없이 하겠는데, 그죠?
중간에 한 명을 빼서 일로 가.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막,
이경님
오신다. 확인하러 저기에서 안 벌려요.
강단 들고 있을 필요 없어.
아니, 저 사람들을 중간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일로 올려보내야 돼.
아, 이렇게.
한 번씩.
오.
사람 하나도 안 무서워. 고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또한 감사합니다. 화이팅!
바닥이 보입니다. 그래요?
맛이 되게 특이해. 트러플 향 막 이런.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이런 거?
사장님, 여기 육수 좀 더 주세요. 육수가 너무 없다.
네, 지금 이제 봉사 끝나고 같이 밥을 먹었는데 한 명씩 제가 봉사했던 어떤 소감이라든지 이런 거 인터뷰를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잠깐 이제 본인 소개랑,
네. 아, 저는 원래 이제 구독자였고요.
저희 구독자, 네.
네, 네. 뜻깊은 기회를 주말에 집에서 추운데 쉬면 뭐합니까? 그래가지고 예, 친구와 함께 좋은 시간을 밖에서 봉사하면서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연탄봉사는 처음인가요?
네, 연탄봉사 처음
해보니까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해보니까 힘들긴 한데요.
네. 보기보다 그 무겁죠, 연탄이.
그래도 예, 보기보다 되게 무겁고 되게 간단한 일인데 오래 하니까 허리도 아프고 땀도 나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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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되게 보람 있고 좋았어요.
보람 있고 좋았다. 네. 네, 저희 또 구독자분들 한 분, 다른 분, 미모의 또 구독자를 모셨습니다. 앉아주세요.
이거 실시간 아니지?
아, 실시간 아니야. 편집할 거야.
예쁘게.
네. 간단히 본인 소개랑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아름이라고 합니다.
네. 말투가 평소랑 달라졌어. <laughs> 네, 최아름 씨 지금 모델 쪽 하고 계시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모델 하고 계시고, 네, 저희 구독자 중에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네. 오늘 같이 하게 된 계기 어떻게 하게 된 거죠?
아, 저는 이제 안세원 변호사님이랑 좀 오래된 지인이고, 또 예전에도 한번 오빠가 이제 그런 일을 제안을 해서 같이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네, 매번 되게 좋은 일 많이 하시고 하셔서 주변에 되게 좋은 영향 많이 끼치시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쵸. 네. 네, 너무 상투적인 말 말고.
정말 되게
<laughs> 아, 예. 예, 그리고 해보니까 어땠어요, 오늘?
그냥 되게 뿌듯하고, 뭐 연탄 되게 무거워서 솔직히 팔도 아프고 하긴 한데,
우리 오늘 몇 개 정도 날랐죠?
1,500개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쵸, 예.
1,500.
엄청 많이 날랐고, 예, 줄 서서 나르기도 하고, 걸어서 움직이기도 하고, 예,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 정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사실 마지막엔 좀 표정이 좀 안 좋았어요.
근데 열심히 했어요. 아니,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laughs> 그만큼 힘들다 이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열심히 하고 뿌듯하고, 그래서 이게 남들을 사실 이 서울 한가운데 이런 어려운 곳이 있다고 생각을 잘 못 하잖아요.
에 힘들긴 했는데 되게 뿌듯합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 같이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이렇게 같이 할 필요가 있겠다 많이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맞아요.
예.
네,
사실 아름 씨는 예전부터 이제 저랑 같이 봉사를 몇 번 했었어요.
네, 네.
이전에도 연탄봉사도 했었고, 외모도 이쁘지만 마음도 이쁜 그런 모델입니다. 감사합니다.
편집하지 마.
네, 편집할게요. <laughs> 이거 편집해야지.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권한진이라고 하고요.
하시는 일을 어떤 쪽 하신다 그랬죠?
아, 저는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떤가요?
아, 원래 하고 싶었었는데 안 변호사님께서 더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디 타거나 바로 신청을 했는데 다행히 할 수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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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해보고 나니까 느낌이 어때요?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뒤로 갈수록 점점 힘이 붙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네. 저도 사실 처음에 이제 연탄 딱 보기에는 그렇게 안 무거워 보이잖아요. 근데 그 하나에 4kg라고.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하나 만들 때 몰랐는데
네. 이게 그걸 계속 우리가 한 1,500개 이렇게 나르다 보니까 줄을 서서 계속 이제 릴레이로 이렇게 하면서, 예, 서로 옆 사람이랑 얘기도 하고 별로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쉽지 않아요.
<laughs> 네, 아무튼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끝나고 또 일하러 가셔야 되죠?
힘들어서.
네, 고생하셨습니다. 간단히 저희 오랜 구독자님이시고, 네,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로구에서 지내고 있는 김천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제 오늘 연탄봉사 신청을 해주셨는데, 예, 그 동기라 그런 게 있나요?
네, 네. 아, 예전에 어렸을 때 <clears throat> 부모님이랑 같이 지낼 때 땔감 연료가 연탄밖에 없었어요, 저희 집은.
네. 아, 네네.
그래서 저분들을 또 도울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더, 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아, 진짜요? 그쵸, 그쵸. 네. 저희가 봉사한 곳이 서울이거든요.
네, 네,
그것도 강남구 한가운데인데, 그런데 아직까지 연탄을 떼는 곳이 있어요.
네,
겨울에는 그 연탄이 없으면 이분들이 굉장히 춥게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연탄 하나에 8시간에서 12시간 가는데 그걸로 하나로 하루를 나는 거죠, 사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었다는 점에 있어서 좀 뿌듯한 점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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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뷰 따려고 이제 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그 동탄 사는 38살 정영훈이라고 합니다.
운동 쪽 일하고 계시고, 네, 저희 구독자님이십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주 열성 팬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오늘 연탄봉사 하셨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사실.
예, 예. 아, 예, 저만큼 열심히 한 사람이 없죠.
거기, 예, 예, 가장 인원들 중에 가장 열심히 하셨고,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있나요?
감사합니다.
네, 연탄봉사에?
사실 봉사활동을 좀 해야 되는 입장이어서 좀 그것도 있고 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변호사님 좀 한번 좀 실제로 좀 뵙고 싶어서 아주 미남이시고, 예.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실물 보니까 어떤가요?
아, 20대 후반 같아요.
<laughs> 이건 제가 편집 안 하고 내보내드릴게요.
그대로 내보내시.
<laughs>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네.
예, 이런 기회를 좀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아주 영광입니다.
아, 네.
예.
제가 봉사하는 거 다 지켜봤는데 정말 열심히 하셨거든요. 그래서 하고 난 어떤 소감이나 느낌이 어떤가요?
예, 이렇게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고 그래서 일손이 많이 필요하구나 그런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참 어려우신 분들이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분들도 좀 돌아보면서 함께 이렇게 좀 따뜻하게 겨울을 날 필요가 있겠다.
아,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같이 했었죠.
아, 마음이 너무 따뜻해진 시간이었습니다.
네, 예, 저도 이렇게 해보면서 참 그렇더라고요. 예, 그리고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나오기 쉽진 않았지만, 네, 그래도 같이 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저희 또 구독자님 이렇게 뵙고 하니까 저도 처음 이렇게 뵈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참 저도 네, 마음이 좋고, 네, 또 앞으로 종종.
간판 스타시잖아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